한국의 골든보이 이강인 선발 투입으로 예상치 못한 승부수를 던진 한국팀은 전반 초반부터 상대를 강하게 압박하였고, 이강인은 왜 그를 수많은 프리미어리그 팀들이 일 순위로 영입 리스트에 올려놓았는지 스스로 증명하였다. 월드클래스 캡틴 손흥민과 이탈리아 리그를 평정한 수비수 김민재, 그리고 새로 떠오르는 신예 이강인과 조규성까지 대한민국 대표팀은 완벽한 신구조화를 보여주며 자연스러운 세대교체까지 성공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드디어 월드컵 예선 삼 차전 포르투갈과의 경기가 치러졌습니다. 한국 대표팀 벤투 감독의 조국으로 일명 벤투더비라 불리고 수많은 한국 팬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준 호로날두 잡두 호날두와의 만남. 그리고 포르투갈은 이십 년 전 월드컵에서 한국에게 패배하며 집으로 갔어야만 했던 그날의 복수 등 많은 스토리가 엮여있어 경기 전부터 수많은 이슈거리를 낳았습니다. 앞선 일 차전 우루과이 경기는 아쉽게 끝내 득점이 나오지 않으며 무승부를 기록하였지만 한국이 그동안 사 년간 준비했었던 빌드업 축구를 세계에 보여주며 같은 목표를 가지고 사 년간 달려온 한국팀이 세계를 놀라게 하였다라는 찬사를 받았었습니다. 아쉬운 판정 논란에 휩싸인 가나전은 선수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수많은 해외 매체에서는 한국은 월드스타 손흥민과 이탈리아를 제패한 김민재, 그리고 이번 월드컵을 통해 새로운 차세대 에이스 이강인까지 발견하며 완벽한 세대교체에 성공한 모습을 보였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마지막 반드시 이겨야 하는 포르투갈과의 경기에 앞서 많은 전문가들은 이강인은 소속팀 마요르카에서 선발로 출전하여 풀타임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이다. 월드컵의 압박과 부담감은 다르겠지만 충분한 체력과 기술이 있는 선수라며 반드시 선발 출전하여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올렸습니다. 아직 월드컵에서 한 경기도 출전하지 못했던 황희찬 선수와 나폴리에서 혹사당하며 지난 경기 교체 아웃까지 된 김민재 선수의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 벤투 감독이 수많은 경우의 수 중에 선택한 선발 라인업은 몸 상태가 좋지 않은 김민재 선수와 황희찬 선수를 벤치에 앉혔고, 지난 경기 멀티골을 성공시킨 조규성을 최전방 공격수로 꺼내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 팬들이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이강인 선수가 드디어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려 수많은 팬들을 기대하게 하였습니다. 한국은 전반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공격을 가져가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연출되었는데요. 포르투갈은 이미 십육 강을 확정지은 상황에도 주전들을 모두 투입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냈지만 일부 선수들의 부상과 옐로카드 이슈 때문에 선발 라인업에 약간 변화가 생긴 상황이었습니다. 한국은 이 틈을 놓치지 않고 전반 초반부터 적극적인 압박과 공격에 나섰는데요. 특히 손흥민 선수는 그동안 자신에게 있었던 부담감을 내려놓은 듯 초반부터 가벼운 몸놀림을 보여주어 지켜보는 팬들을 기쁘게 하였습니다. 한국은 마치 포르투갈과의 경기만을 준비했다는 듯이 상대를 강하게 압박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한 수위로 평가받는 포르투갈을 상대로도 전혀 위축된 모습을 보이지 않았고 이 순간을 기다려왔다는 듯 경기를 즐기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한국은 포르투갈의 빠른 속공에 일격을 당하였지만 주장 손흥민 선수의 독려하에 빠르게 분위기를 수습하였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는 독일전 기적의 시작을 만든 사나이 김영권이 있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날카로운 크로스를 어시스트 호날두 선수가 등으로 처리하는 안일함을 보여주었고 이를 김영권 선수가 침착하게 마무리하며 일 대 일 동점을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 선수들은 처절하다 싶을 정도로 열심히 뛰었고 대한민국에는 손흥민과 황희찬 선수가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후반 추가 시간 역습 상황에서 수비 선수들을 달고 스프린트를 하기 시작했고 타이밍을 맞춰서 들어오는 황희찬 선수에게 정확한 패스를 넣었습니다. 황희찬 선수는 이 기회를 침착하게 마무리 지으며 믿기 힘든 데 역전을 성공시켰습니다. 선수들의 투지로 만들어낸 엄청난 결과물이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디아슬레틱에서는 한국의 믿을 수 없는 투지는 마지막까지 한 수위로 평가받는 포르투갈을 당황시켰고 모두의 예상과 다르게 포르투갈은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공을 처리하는 것밖에 할 수 없는 장면이 연출되었다. 수많은 팬들이 손흥민과 김민재를 보기 위해 한국팀의 경기를 지켜봤지만 그들은 지난 월드컵 독일을 꺾으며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경기를 만들어낸 데에 이어 이번에는 매 경기 팬들에게 감동을 선물하였을 뿐 아니라 이강인, 조규성, 황인범 등 젊고 재능 있는 선수들의 파격적인 등장으로 세계를 놀라게 하였다. 이제 전 세계의 축구 팬들은 월드컵에서 한국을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 평가하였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감동을 선사해준 태극전사들의 투혼에 전 세계가 찬사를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련 소식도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구독, 좋아요 시청해주시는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감사합니다.